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팔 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아멘. 아멘. 주님이 우리의 삶을 붙드셔서 우리 삶에 삶의 열매가 가득하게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유대교 랍비를 길러내는 랍비 학교가 있습니다. 율법학교 예시바라는 학교인데요. 여기서 학년 학생들을 부르는 별명들이 있습니다. 일 학년을 부를 때는 현자, 진리를 깨달은 사람이라고 부르고요. 이 학년을 부를 때는 진리를 생각한 철학자 이렇게 부르고요. 삼 학년을 부를 때는 학생 이렇게 부릅니다. 학년이 올라갈수록 호칭이 높아져요, 낮아져요? 낮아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겸손한 자세로 배우는 사람만이 가장 높은 지위에 오를 수 있고, 진정한 의미의 학생이 되려고 한다면 수년 동안 수업을 쌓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유머가 있더라고요. 대학생쯤 되면 난 뭐든지 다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대학원생이 되면 어, 내가 모르는 것도 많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또 박사과정을 마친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난 아무것도 모른다. 그런데 교수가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난 아무것도 모르는데 내가 말하면 다들 믿는다. 무슨 얘기인지 지금 감을 못 잡고 계시는데, 성숙이 무엇이죠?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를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내가 모르기 때문에 주님을 의지하게 되는 과정이 영적 성숙인 줄 믿습니다. 대학원에서 신학을 가르쳐 주신 저희 교수님, 교수님들이 늘 하시던 말씀이 있습니다. 제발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적으로만 공부하지 마십시오. 지식으로 공부하다 큰일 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더 하나님 사랑하는 공부를 하십시오.
그렇게 하셔야만 됩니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는데요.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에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더하도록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는 그런 감격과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말씀을 읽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바르게 성경을 읽고 있는지 아니면 지식적으로 성경을 읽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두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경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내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자라가고 있는가, 요것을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성경을 읽어나갈 때 다른 사람의 영혼을 향한 따뜻함이 더 배어나오고 있는가, 이 두 가지 질문에 우리가 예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지금 바르게 성경을 읽어나가고 있는 것이고 바르게 성경을 공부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 아무리 제자 훈련 받고 사역 훈련 받고 신학교 갔다고 해도 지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 그 사람들은 배우면 배울수록 날카로워지고 배우면 배울수록 메마르게 돼서 결국 바리새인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땅의 지혜와 하늘의 지혜의 차이점입니다. 앞서 야고보 사도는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에 그 관심이 혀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이 문제를 말씀하셨다면 이제 오늘 본문은 혀를 좌우하는 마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이 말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혀를 좌우하는 그 마음의 문제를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혀를 바르게 사용할 수 있고 앞뒤가 다른 말들, 그 말들에 속지 않고 그 진실성을 분별할 수 있을까요? 오늘 주님은 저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지혜가 필요하다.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지혜가 필요하다 말씀하십니다. 말의 모양에 속지 않고 또 말의 의도를 간파하려면 말을 그대로 믿는 순진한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 말을 들을 때 지혜를 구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거 빼놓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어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근데 이 앞에 한마디를 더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주십시오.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지혜에 두 가지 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로부터 오는 지혜가 있고요, 땅에서 나는 지혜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몰라서 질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가정법 문장인데요. 만약 너희들에게 지혜와 총명이 있다면, 내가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한다면 그 사람의 지혜는 반드시 삶을 통해서 나타나야 된다. 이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늘의 지혜와 총명을 가진 사람은 그 마음이 온유합니다. 그래서 그의 행함은 공동체 안에서 착한 일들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에게 온유함은 어떻게 이해되죠? 저 사람 온유해 그러면은 소극적이고 유약하고 어리석고 소심한 모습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지금 야고보 사도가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최고로 숭상하는 가치는 힘입니다. 이제 로마 병사 사진들을 가지고 왔는데 힘이 정의이고 힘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인데 온유하다는 것, 미덕일까요? 수치였을까요? 당시의 사람들은 수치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온유하다라고 말하면 이걸 미덕으로 여기지 않는 시대에 이 편지가 쓰여졌다는 것을 좀 생각하면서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힘이 전부인 세상에서 건드려도 가만히 있는 사람, 그럼 온유한 사람은 언제든지 무시해도 좋은 사람 정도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근데 온유함이 무엇이죠? 영어로 하면 controlled power입니다. 힘을 조절하고 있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인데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또 자신이 하나님 앞에 누구인지 아는 겸손에서 이 온유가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결국 참지혜와 거짓 지혜는 그 사람 자신보다 그 사람이 지금 어디에 속해 있느냐, 여기에 결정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왕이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스스로 주인 되려고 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힘을 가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저 능력이 있으신 예수님께 붙어있고 예수님께 순종하면 그분에게서 능력이 나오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십사 절부터 두 소속과 그에 따른 두 지혜를 말씀합니다. 십사 절로 십육 절에는 세상적인 지혜, 십칠 절부터 십팔 절은 위로부터 난 지혜, 이 두 소속 두 지혜를 말씀하고 있는데 먼저 세상에 속한 지혜를 먼저 살펴보고자 합니다. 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말, 거짓말하지 말라. 말로 자랑하기 전에, 나 지혜 있다, 나 총명하다, 이것을 자랑하기 전에 내 마음속을 들여다보라는 것입니다. 열매를 자랑하기 전에 내가 어떤 나무인지를 먼저 들여다보고, 단물이 난다고 자랑하기 전에 내가 어떤 샘인지를 보라는 거예요. 지혜를 담는 우리의 마음이 중요한데 그 사람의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다면 그가 하는 자랑, 마음속에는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는데 말로 꺼내놓는 것이 하나님께 과연 영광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있는 것이 나오게 되는데 그가 하는 자랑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할 뿐더러 거짓말이 되고 결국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불태우는 악한 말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독한 시기와 질투로 자신을 불태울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고통에 빠뜨렸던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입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 가운데 블레셋의 가장 큰 장수 골리앗이 나와서 이스라엘을 멸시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조롱할 때에 누가 나아가서 그를 상대했죠? 소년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서 그를 쓰러뜨리고 돌아옵니다. 그러자 여인들이 노래하기 시작하는데요, 춤을 추면서 노래합니다. 가사가 이렇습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오, 그래, 나에게 천을 돌리는구나, 고맙다. 이렇게 듣는데 이 절 가사가 심상치가 않아요. 이 절 가사가 무엇이죠? 다윗은 만만이라. 아니, 저 일개 목동 다윗에게 만을 돌리고 나는 왕인데 나에게 천을 돌리니 이제 그가 얻을 것은 이 나라, 이 왕자밖에 더 있겠느냐. 그러고서 그때부터 누구를 죽이려고 해요? 목숨 걸고 나라를 지킬 뿐만 아니라 자신을 구해낸 다윗을 죽이려고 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독한 시기와 다툼으로 자랑하고 진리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는 이유가 무엇이죠? 그 마음 때문이에요. 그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그러니까 이 지혜는 좋은 지혜예요, 나쁜 지혜예요? 네. 모든 지혜가 다 좋은 지혜가 아니에요. 땅 위의 것, 정욕의 것, 귀신의 것, 이 지혜는 이 지혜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지혜입니다. 우리 하늘 아버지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지혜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야고보는 두 소속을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 나라고 하나는 사단의 나라입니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지혜는 어떤 나라로부터 공급될까요? 하나님 나라로부터 공급되고, 아래서 나는 지혜는 어디서부터 공급돼요? 사단의 나라에서 공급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 나라의 특징이 세상적이고 귀신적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러한 세상 지혜를 쫓아가고 사모하고 따라가다 보면 그 결과가 무엇일까요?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두 가지 결과가 나타나요. 혼란과 악한 일, 이 두 가지 결과가 나타나는데, 혼란은 흔들리고 나뉘어져서 뿌리를 내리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뿐 아니라 선행 대신에 모든 악한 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아실 수도 있는 만화 한 컷을 잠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천국과 지옥에 관련된 이야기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죠? 천국에도 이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 아니에요. 만화입니다. 천국에 가도 사람들이 긴 수저를 들고 있어서 팔보다 더 긴 수저를 들고 있고, 지옥에 가도 사람들이 긴 수저를 들고 있는데, 천국은 수저가 아무리 길어도 서로 떠먹여주니까 서로 얼굴이 다 깨끗하고 윤택하고 기쁘고 행복한 반면에 지옥에는 서로 먹으려고 하니까 팔보다 숟가락이 기니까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다 마르고 다 못생기고 다 짜증나고 이런 모습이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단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차이입니다. 사단의 나라는 모든 사람이 왕이 되려고 합니다. 모든 사람이 주인 노릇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정작 왕이 되고 주인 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요, 모든 사람이 종이 되려고 합니다. 모든 사람이 섬깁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기쁨을 누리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그 나라의 특징은 화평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산상수훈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여기 아들은 자손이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딸이라는 의미도 들어있습니다. 상처받으실 필요 없어요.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딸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하나님의 지혜를 모르고 십자가의 지혜를 모르는 사람들, 그들은 언제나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저 경쟁을 가장한 전쟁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없는 세상의 전쟁들을 살펴보십시오. 그 전쟁이 지나간 뒤에 정말 승리자가 있던가요? 없습니다. 상처와 아픔과 전쟁의 아픔만 남겨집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와 땅의 지혜가 이렇게 다릅니다. 그 특징이 무엇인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위로부터 난 지혜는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 무슨 특징이 있다고요? 성결하다 말씀합니다. 순결함으로도 번역할 수 있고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은 그것으로도 번역할 수 있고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고 한결같은으로도 번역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위로부터 난 지혜를 힘입는 사람은 늘 하나님 앞에 서 있기 때문에 자신을 성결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위로부터 난 지혜를 따라 행할 때 화평을 심게 하시고 또 그 결과 의의 열매를 거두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 이 화평의 열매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여러분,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이 화평의 열매가 열리는 곳에 사랑의 열매 열릴까요, 안 열릴까요? 열립니다. 기쁨의 열매 열릴까요, 안 열릴까요? 인내의 열매, 충성의 열매, 이 화평의 열매가 열리는 곳에는 다른 모든 열매도 함께 열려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늘의 지혜로 붙드시고 성령의 열매를 가득 맺게 하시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박명철 목사님이 사람의 향기, 신앙의 향기라는 책을 쓰셨는데 그 중에 우리 한국 교회 역사 가운데 삼일 만세운동이 한참이던 그 시절의 이야기가 하나 실려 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삼일 서울 거리에 독립단 통고문이라는 전단이 붙었습니다. 그 내용이 이와 같아요. 어떤 일이든지 일본인들을 모욕하지 말고 돌을 던지지 말며 주먹으로 때리지 말라. 이것은 야만인이 하는 행동이니 독립의 주장에 손해가 될 뿐인즉 특히 주의할 것이며, 성도들은 매일 세 시에 기도하되 주일에는 금식하며 매일 성경을 읽되 월요는 이사야 십 장, 화요는 예레미야 십이 장, 수요는 신명기 이십팔 장, 목요는 야고보 오 장, 금요는 이사야 오십구 장, 토요는 로마서 팔 장으로 순환 독려할 것이라. 한국교회 성도들은 비폭력, 무저항에 근거한 신앙운동을 전개합니다. 근데 천도교 사람들은 무장폭력 운동을 진행합니다. 달랐을까요? 같았을까요? 그 모습이 완전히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한국교회는 왜 이러한 저항 방법을 선택했을까요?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왼뺨을 치면 어떻게 하라고요? 두 대 때려라, 이게 아니고 오른뺨을 돌려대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때리는 사람이 때릴 의지가 없어지도록 저항하지 말라는 것, 그 주님의 뜻을 받들어서 주님의 투쟁 방법인 평화를 실천하고 기다림을 실천하고 주님의 때를 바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결정체, 주님의 투쟁의 가장 아름다운 결정체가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아름다운 평화의 투쟁 방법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가져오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이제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중에 자신이 생각하기를 그래도 나 좀 지혜 있는데, 나 좀 똘똘한 편인데, 총명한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세상의 기준 앞에다 한번 놔보세요. 우리들이 어떤 존재인지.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우리는 그렇게 대단한 사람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초대교회사를 보면은 그때 당시에 대단하다고 불리는 사람들, 떵떵거리는 사람들, 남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좀처럼 믿지 않았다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상에서 지혜롭고 문벌 좋고 힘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약하고 연약하고 가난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지혜에 순종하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에 지혜롭고 문벌 좋고 힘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것입니다. 말로 자신을 자랑하고 시기와 이기적인 야망으로 독한 말로 상처 입히는 것은 하늘의 지혜가 없다는 것을 그냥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도 모르게 세상 자랑과 경쟁과 시기심에 길들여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물들어요. 길들어집니다. 그러므로 의도적으로 깨어서 성령을 쫓아 살려고 애쓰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세상 지혜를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고 하늘 지혜를 갈망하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요즘은 신앙인들도 소유와 지위를 확보해야 아무도 나를 무시하지 못한다, 우리를 보고 부러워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우리의 최고의 영광이고 명예인 줄 믿습니다. 목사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성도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목사의 영광인 줄 믿습니다. 그가 어떤 좋은 차를 타는가, 그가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모이는가, 그것은 목사의 영광이 될 수 없습니다. 사단의 속임수인 것이죠. 우리는 오히려 위로부터 난 지혜를 힘입어 성결하고 화평을 추구하고 의를 추구하고 양순하고 긍휼을 베풀고 치우침이 없는 선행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세상에는 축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마데우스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주인공이 모차르트인데요. 거기에 보면 모차르트를 엄청나게 질투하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누구죠? 살리에르입니다. 살리에르가 하나님께 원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 왜 이 모차르트 같은 망나니에게는 저렇게 천재적인 재능을 주시고 왜 저처럼 열심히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재능을 알아볼 수 있는 눈밖에 허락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 원망합니다. 그런데 그 시기심에 자신을 그냥 놓아버리니까 살리에르를 통해서 모차르트를 죽이는 길로 나아가는 영화가 아마데우스라는 영화입니다.
사단은 시기심을 통해서 우리를 무너뜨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비춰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시기하는 사람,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땅 위의 것이고 정욕의 것이고 귀신의 것이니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위로부터 내려오는 지혜를 힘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가 하늘의 지혜를 사모하는 성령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에 찌든 사람들이 화평케 하는 우리들의 지혜를 바라보고 우리 지혜의 원동력이 되시고 근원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위로부터 지혜를 부어주십시오. 주님 앞에 성결하게 하시고 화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